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삼성전자 드디어 12일날 오늘 새벽이었죠. 바이든 행정부 드디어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자, 그렇다면 삼성전자 과연 기회가 임박했을지 저는 여러분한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간밤에 바이든 행정부, 물론 삼성전자, 그 위에 뭐 인텔, TSMC, 웬만한 굴지의 반도체 업체가 다 참석을 하고, 그리고 뭐 자동차, 차량용 반도체 업체까지 참석을 한 마당에, 물론 바이든이 웨이퍼, 여러분 이 웨이퍼 보이죠? 이 가벼운 이 웨이퍼를 들고 무언의 압박을 던졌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물론 백악관에서는 크게 업계 의견을 직접 들어보기 위해서 불렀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과연 아무런 부담 없이 참석을 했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 들어가기 전에 바이든 초반에 물론 조그만 반도체, 이 조그만 반도체를 들고 사실상 이 반도체에 대한 어느 정도 압박성 얘기를 던지기 시작했죠. 물론 가벼운 것만 들고 나옵니다. 바이든 대통령 물론 나이가 있기 때문에 무거운 거 들고 오지 못합니다. 물론 행정명령, 물론 배터리까지 얘기를 한 마당에 배터리는 너무 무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를 짊어매고 보여줄 수는 없으니까 일단 반도체 이 조그만 거 먼저 보여주고 나서 오늘 드디어 웨이퍼를 들고 또 한번 이 반도체에 대해서 강요를 하기 위해서 나온 것 같아요. 일단 우리는 간밤에 이 바이든 행정부에서 일단 CEO들을 참가한 가운데 이 서밋이죠. 일단 이 회의에 참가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이 방향을 알 수가 있는데, 일단 여러분 뭐 여러 가지 얘기 많이 했습니다. 얘기를 많이 했겠지만 일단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건 인텔이죠. 인텔이 6개월에서 9개월 내에 차량용 반도체를 만들겠다. 물론 삼성전자로서 부담이 갈 수 없는 그러한 얘기를 했죠. 사실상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자, 인텔 말도 많고 탈도 많지만 일단 몇 년 전에, 수년 전 인텔은 파운드리를 한번 접었습니다. 물론 당연히 안 된다는 걸 알고 있겠죠.
물론 투자자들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한번 접었던 걸 다시 한번 또 꺼내 들었다. 물론 주변의 시선은 뭐 여러 가지 판단을 할 수 있겠지만 일단 초미세 공정에서는 떨어져 있죠. 따라잡기 위해서는 엄청난 노력을 해야 되겠지만 일단 투자자 입장에서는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겠지만 일단 인텔, 미국 정부의 지원에 힘입어서 파운드리 과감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공장을 짓는다면 한 2, 3년 걸리겠죠. 물론 공장만 짓는다고 해서 당장 되는 건 아니죠. 그동안 갈고 닦았던 삼성전자나 TSMC 이 초미세 공정을 어느 정도 기술력으로서 따라잡는지 그게 관건인데, 일단 인텔은 CPU 주력입니다. 이 주력이 위태위태하죠. 물론 그동안에 그 거대 IT 공룡들 인텔로부터 독립을 했다는 걸 여러분 아실 겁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간밤에 인텔이 12일 날 이러한 발표를 하고 나서 물론 떨어졌는지 물론 다른 이유도 있겠죠. 주가가 곤두박질을 치고 폭락을 했죠. 여기와 더불어 물론 인텔은 차량용 반도체 하겠다. 물론 차량용 반도체 여러분 돈이 안 됩니다. 지금 당장. 굴지의 여러 차량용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는 NXP를 기준으로 해서 여러 업체가 난립이 돼 있죠. 물론 그쪽에 새롭게 들어간다는 자체가 물론 수익성이 그렇게 나지는 않습니다. 당장 그 미국의 어떻게 보면 정부의 힘에 입어서 이렇게 시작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인텔은 이러한 발표 이후에 일단 주가가 떨어지고 그 이후에 여러분 엔비디아, 물론 엔비디아 하면 여러분 아실 겁니다. GPU의 강자죠. 이 엔비디아가 CPU까지 생산하겠다. 그리고 AI 주도권까지 거머쥐겠다. 그런 발표를 하고 엔비디아 주가는 그 반대로 급등을 했습니다. 자, 이 급등을 했다는 게 미국 팹리스 기업, 물론 엔비디아는 선택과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ARM 이 기반으로 한 CPU를 생산에 나선다. 그러한 얘기로 우리가 풀이가 되는데, 일단 ARM을 인수를 하겠다 발표를 하고, 그리고 그 ARM을 기반으로 해서 새로운 미래 성장 동력인 CPU 그리고 인공지능까지 넘어서겠다. 이게 시장 반응이 투자자들로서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이는 거죠. 자, 일단은 인수 삼성전자와 상당히 참고해 볼 사항입니다. 왜냐? 삼성전자는 지금 차량용 반도체를 인수를 할 건지 아니면 IT 어떤 업종을 지금 선택해야 될지 지금 수뇌부에서는 어느 정도 준비는 되어 있겠지만, 제일 중요한 건 지금 인텔처럼 여러분 이렇게 바이든 정부에서 자국의 이 반도체 강화를 위해서 이렇게 무언의 압박, 여기에 휩쓸리다 보면 삼성전자 주력이 아닌 차량용 반도체 무턱대고 시작을 하면 수익성 여기서 끝장이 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투자자들 투자에 대해서 상당히 반감을 쓸 수가 있겠죠. 인텔은 주력도 제대로 지금 지키지도 못하고 파운드리 그리고 차량용까지 정부가 지원해 준다니까 하겠다는 그런 얘기인 것 같은데, 일단 삼성전자는 지금 차량용 반도체 거대 NXP를 인수를 할지 아니면 IT 어디에 지금 인수에 초점을 맞추는지는 확실치는 않겠지만 일단 거대한 인수합병 거기와 더불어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러한, 예를 들어서 차량용 반도체를 인수한다면 당연히 차량용 반도체 투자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렇다면 투자자들로부터 엄청난 호응을 받게 될 겁니다. 주가 역시 급등을 하겠죠. 새로운 미래 성장 동력을 창출하는 거니까 제가 GPU를 엔비디아를 말씀드린 건 엔비디아는 시너지가 확실하죠. ARM을 인수가 마무리가 되면 거기에 미래 성장 동력인 CPU까지 그럼 인텔을 넘어서겠다는 그런 목표죠. 물론 인텔은 파운드리 자국에서 실질적으로 하겠다면 뭐 퀄컴, 엔비디아, AMD 물론 자국의 수주를 받을 수 있다 그런 생각도 할 수 있겠지만 경쟁업체입니다. 언제 인텔의 CPU를 잡아먹을지도 모르는 경쟁업체인데 쉽사리 파운드리 수주 어렵겠죠. 그리고 향후 미래 초미세 공정입니다. 우리는 엔비디아의 방향을 보고 그리고 삼성전자도 물론 이 수익성 모든 걸 판단을 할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무턱대고 바이든의 무언의 압력이지만 삼성전자가 조만간 오스틴에 물론 투자 결정은 하겠죠. 하지만 투자 결정을 한다고 해서 차량용 반도체를 바로 시작하겠다. 물론 차량용 반도체 인수합병이 되고 같이 맞물려서 한다면 당연히 시너지 효과는 발생합니다. 하지만 거기에 대한 정확한 밑그림이 그려지지 않은 상태에서 무턱대고는 하지 않겠죠. 제가 생각하는 삼성전자의 투트랙, 물론 거대 인수합병입니다. 거대 인수합병이 시작이 되고 그리고 미국에 투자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어느 방향성으로 갈지 그게 선택인데, 일단 그것 때문이라도 삼성전자가 지금 투자에 대한 발표 이 모든 게 지금 준비 중이고 늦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바이든 이 행정부에서 이번 회의를 통해서 뭔가 속도를 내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은 분명히 생겼을 겁니다.
삼성전자로서도 당연히 부담은 가겠지만 일단 파운드리, 차량용 반도체 물론 부족합니다. 이 무언의 압박으로 인한 어떻게 해야 될 거라는 그러한 빨리 시기적으로도 앞당겨질 수도 있겠지만 일단 기회일 수도 있죠. 어떻게 보면 여러분, 바이든 행정부가 물론 다양한 인센티브를 제공을 함으로써 삼성전자에도 엄청난 기회가 분명히 될 수는 있을 겁니다. 물론 미국의 요구, 조만간 이 투자 계획 확정은 할 수도 있을 겁니다. 물론 이재용 부회장이 옥중에 있겠지만 이러한 투자 발표라는 건 옥중에 들어가기 전부터 물론 구상이 되어 있는 부분이라면 충분히 투자라는 건 먼저 발표가 될 수도 있겠지만 거기에 앞서서 거대 M&A까지 이 투트랙으로 같이 준비를 한다면 삼성전자로서는 상당한 시너지가 분명히 생길 겁니다. 자, 업계에서도 반도체, 삼성전자 오스틴 투자 조만간에 공개가 될 것이다. 이러한 발표가 있는데 물론 바이든 행정부에서 반도체, 그리고 뭐 배터리, 광대역 모든 걸 이 인프라에 대한 투자 중요성을 분명히 강조를 했기 때문에 당장은 각 기업체에 대해 청구서를 내미는 건 아니었겠죠. 하지만 바이든 대통령이 참석을 하고 뭔가 모르는 이 웨이퍼까지 살랑살랑 흔들면서 보여줬다는 말 자체가 우리 미국에 투자를 해라. 그러한 말과 별반 다를 게 없죠. 물론 당장 앞에서 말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웨이퍼 들고 살랑살랑 흔드는데 당장 얘기 안 했다 하더라도 각 기업체에서는 투자를 해야 된다. 그렇게 받아들이는 거죠. 일단 백악관의 분위기, 파운드리 기능까지 갖춘 삼성전자의 차량용 반도체 이 생산과 공급 동참해야 된다는 그러한 무언의 압박으로도 보일 수 있지만 삼성이 울며 겨자 먹기로 이 수익성 자체를 완전히 포기를 해버리고 미국 오스틴 공장의 차량용 반도체 이 라인을 깐다면 어떻게 보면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마이너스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 여러분 투트랙이지만 거대 NXP 그걸 떠나서 뭔가 모르는 인수합병이 같이 동반이 되지 않는다면 하나만으로 증설만으로 차량용 반도체를 하겠다. 이건 어떻게 보면 저희 내피셜이지만 상당히 마이너스일 것 같아요. 물론 인텔은 지금 너무나도 큰 모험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준다 하지만 인텔 본연의 CPU 여기에 대한 선택과 집중이 아닌 지금 파운드리와 차량용 반도체 물론 겔싱어가 어떤 판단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물론 마이너스입니다. 주가 역시 분명히 반영을 할 겁니다. 물론 경쟁, 미래 경쟁, 지금 현재 경쟁 업체일 수도 있는 이 엔비디아 그리고 AMD, 인텔은 선택과 집중에 대한 시기를 자칫 잘못하면 놓칠 수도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반면교사로서 분명하게 이 방향성을 보고 있을 겁니다. 자, 우리 투자자 입장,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모든 청취자분들, 삼성전자 12일 날 분명히 뭔가 결정은 했을 거라 생각하십니다. 분명히. 하지만 이 결정이 오판이 아닌 거대 인수합병과 함께 맞물리는 그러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러한 결정이 되기를 바라면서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이 영상을 한번 제 나름대로 이 뇌피셜과 그리고 사실 그리고 간밤에 인텔의 주가 폭락과 그리고 엔비디아 주가 급등 이거와 모든 걸 통틀어서 생각을 해보면 삼성전자가 지금 어느 방향으로 나가야만 그게 정답이고 그리고 투자에 대한 그러한 성과가 나오는지 여러분들이라면 충분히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우리는 투자자로서 향후 어떤 방향으로 삼성전자가 투자를 할 거며 거기까지는 우리가 짐작도 해봐야 되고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자, 시기적으로 앞당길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그러한 투자 발표 그리고 인수합병 이게 언제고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삼성전자로서는 지금 현재 기회는 분명히 맞습니다. 하지만 단타성으로 끝날 게 아니라 투트랙으로서 인수합병과 그리고 새로운 미래 먹거리 창출이라는 이 두 가지 이 기본 개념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면 우리 투자자로서는 상당히 기회로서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오후에 다시 한번 더 좋은 내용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